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LAFC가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사커컵 플레이오프 사 강 무대에서 밴쿠버 화이트캡스에게 아쉬운 패배를 당하면서 탈락을 했고, 이제 LAFC는 휴식기에 돌입하면서 대략 이, 삼 개월 정도 휴가 기간을 가지게 되는데, 놀랍게도 LAFC는 이번 시즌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나름대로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차기 시즌 북중미 챔피언스리그에 나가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에 많은 LAFC 팬들이 LAFC의 북중미 챔피언스컵 출전 소식에 대해 열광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LAFC는 바로 지난 주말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사커컵 서부 컨퍼런스 사 강전에서 밴쿠버 화이트캡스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이번 경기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LAFC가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밴쿠버 화이트캡스에게 패배를 당하고 말았는데, 비록 LAFC는 이번 경기에서 패배를 당해 메이저리그 사커컵 플레이오프에서 탈락을 당하고 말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 멀티골 원맨쇼 맹활약은 밴쿠버 화이트캡스에게는 그야말로 악몽과도 같은 기억을 만들 뻔한 정말 간담을 서늘케 하는 미친 활약이었고, 밴쿠버 화이트캡스 선수들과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다음에 만나더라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두려움을 갖기에 충분한 그런 경기였는데요. LAFC 이번 경기 패배는 LAFC의 시즌 종료를 의미하는 패배였고, LAFC는 이번 시즌 메이저리그 사커컵 플레이오프 서부 컨퍼런스 사 강 무대에서 최종적으로 탈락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제 LAFC 선수들은 내년 이월 시즌이 시작되기 전까지 대략 이, 삼 개월 정도 휴식 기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LAFC는 이번 시즌 메이저리그 사커 서부 컨퍼런스에서 삼 위를 차지하면서 서부 컨퍼런스 정규리그 우승에 실패했고, 메이저리그 사커 컵에서는 서부 컨퍼런스 사 강전에서 탈락을 하면서 우승과 근접했으나 결국 우승하지 못한 아쉬운 시즌을 보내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바로 오늘 LAFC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LAFC는 내년 이천이십육 시즌에 북중미 챔피언스컵 진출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북중미 챔피언스컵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처럼 북중미 각국에서 최고의 팀들이 참가하는 국제클럽 대회로서 유에파 유로파리그 우승을 통해 유럽 대항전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손흥민 선수에게는 또 다른 큰 도전이 될 텐데, 만약 북중미 챔피언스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다면 이천이십구 피파 클럽 월드컵에도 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텐데요. LAFC는 사실 이번 시즌에도 북중미 챔피언스컵에 출전을 했으나 팔 강 무대에서 탈락을 하게 되었는데, 손흥민 선수 없이도 팔 강에 진출했던 LAFC라면 내년 북중미 챔피언스컵에서 손흥민 선수가 가세한 LAFC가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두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이에 많은 LAFC 팬들이 LAFC의 북중미 챔피언스컵 출전 소식에 대해 열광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LAFC가 이천이십육 북중미 챔피언스컵 출전권을 확보했다. LAFC는 밴쿠버 화이트캡스, 샌디에고 에프씨, 인터 마이애미, 인터 마이애미가 이미 해당 대회 출전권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서포터즈 실드 순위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다음 팀인 LAFC가 마지막 출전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이다. 대진 추첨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오후 네 시 북중미 축구협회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될 예정이다.
그냥 받아들인다. 제발 일 라운드에서 메이저리그 사커 팀만 안 걸리길 빌자. 손흥민이 카리브해나 중앙아메리카에서 뛰는 거 보면 정말 멋질 듯. 멕시코도 꽤 괜찮겠고, 멕시코는 괜찮지만 우리 선수들이 코스타리카처럼 엉망인 경기장에서 뛰다가 부상당하는 건 정말 보기 싫어. 이번 A매치 기간에 뉴욕시티 에프씨 선수 하나 다친 거 보면 정말 걱정돼. 손흥민 팬들이 처음으로 북중미 챔피언스컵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겪게 됐을 때 그 반응을 보는 건 진짜 웃길 거야. 그야말로 최고의 재미가 될 듯. 우리가 이번에 진출하게 된 건 정말 운이 좋았어. 이번 시즌은 쉽지 않았지만 이제는 마음을 다잡고 대륙 최고의 권위에 트로피를 놓고 다시 한번 도전할 기회가 생겼다. 좋은 대진표를 받길 기대해보자. 우리 다시 살아났다. 인터 마이애미가 메이저리그 사커컵을 사실상 백십 퍼센트 가져갈 상황이란 걸 생각하면 이건 정말 괜찮은 위안이야. 다시 돌아오니까 정말 기분 좋다. 원정 응원 가는 날이 벌써부터 기다려져. 물론 메이저리그 사커 팀이랑 붙지만 않는다면 말이지. 그래도 가긴 가겠지만 멕시코나 중앙아메리카 원정만큼의 재미는 못 느낄 것 같아. 우리의 영광을 향한 길은 막을 수 없다. 인터 마이애미가 이겨서 기쁜 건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야. 챔피언스컵 가자. 고맙다 인터 마이애미. 이 모든 상황에서 유일하게 좋은 건 이것뿐이야. 이제 메이저리그 사커컵은 누가 우승하든 진짜 일도 관심 없어. 남은 팀들 전부 다 싫거든. 그러니까 만약 뉴욕시티 에프씨가 이겼다면 LAFC는 북중미 챔피언스컵에 진출하지 못했을 거야. 그런데 뉴욕시티 에프씨가 패배했기 때문에 출전권이 다른 방식으로 배분되었고 LAFC가 서포터즈 실드 순위에서 가장 높은 남은 팀이어서 진출권을 얻게 된 거야. 등등 많은 LAFC 팬들이 북중미 챔피언스컵 본선 진출에 대해 당연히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로서는 내년 이천이십육 시즌에 메이저리그 사커 정규 시즌과 메이저리그 사커 컵은 물론 국제대회인 북중미 챔피언스컵 도전에도 나서게 되는데요. 유럽 무대에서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에 도전했던 손흥민 선수에겐 또 다른 의미의 도전이 될 텐데, 손흥민 선수가 다른 대륙 챔피언스리그를 뛰는 모습은 그 자체만으로도 흥미로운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는 LAFC에서 새로운 감독과 함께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게 될 텐데요. 과연 손흥민 선수가 다음 시즌에는 어떤 감독과 함께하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